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미미의 모습.
아파서 그런 거야, 미미 희엘아.
아, 불쌍해. 어떡해.
미미가 아파서 그러는 거야.
아, 어떡해.
어, 진짜 말랐다.
너무 말라, 너무 말랐다. 너무 불쌍해.
꼼짝 않고 누워만 있는 미미를 보던 희애리는
너무 불쌍해. 애들 너무 무서워.
이렇게?
우리가 만져주면 일어날 거야.
어, 해볼만 좀.
이렇게 손을 대면 벌떡 일어났었는데,
미미야, 일어나.
이렇게 희애리 손이 닿으면 눈을 동그랗게 뜨고 꼬리를 쳤었는데,
미미야, 일어나. 미미 안 일어난다.
무엇보다 먹지 못하는 게 가장 심각한 문제.
아예, 아예 밥을 못 먹어요.
네, 지금 이틀간은
그냥 우리 집에서 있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다. 어떻게 보면.
아니, 근데 술 밥을 안 먹으니까 닭고기 밥 안 먹을 때 김치찌개 <laughs> 김치찌개 끓인 그거 고기 주면 잘 먹는데 그건 되게 잘 먹는데
미미야, 나는 어이구, 그랬는데 그
그거랑 두부랑 이런 거 되게 잘 먹더라고요. 고구마 쪄주고 막 먹을 수 있는 거 얘가 먹을 좀 그러니까 아주 간은 세게 안 하더라도 얘가 그래도 입맛을 당길 수 있는 것들을 줬거든요, 계속.
참.
왜냐면 낫는 게 먼저니까. 이 고구마?
어, 내가 좋아하는 고구마.
삶은 고구마를 너무 좋아. 뺑글뺑글 돌죠, 이렇게. 뺑글뺑글 돈다니까 좋아서.
빨리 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맛보. 이거 봐.
사람이 먹는 음식을 유난히 좋아했던 미미.
간이 혼자 먹어.
어, 고구마를 어떻게 이렇게 좋아하는 개가 있을 수 있을까? 약을 줘보려고요. 지금 고구마를 제일 좋아하니까 약을 안 먹어서 이렇게
고구마 제일 좋아하니까.
과연 고구마에 섞으면 약도 잘 먹을까요?
줘?
쉿, 우리끼리 비밀.
이거 보세요. 봤어요? 봤죠? 뒤집어서. 우와.
다시 봐도 신기한 미미의 뒤집기 기술.
응, 아유, 제가 개코라니까요. 음.
고마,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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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
먹는데 골라 먹어요. 근데 조금 골라 먹잖아요. 약 묻은 묻은 안 먹고 고구마 먹, 골라 먹는 거야.
고구마를 워낙 좋아해서 해남으로 입양을 보내자고도 했다니까요.
고구마.
진짜 고구마 해갖고 진짜 가고 싶어요.
일요일날 가자.
내가 보기엔 먹을 것 같아.
응. 진짜 먹을 것 같아.
진짜 먹을 것 같아.
음.
우리 집에서 같이 임시보호를 하면서 좀 더 이제, 그러니까 뭐 걔한테 무슨 뭐 약물적인 도움은 뭐 병원에서 주겠지만 좀 이렇게 가족 아래에서의 사랑으로 좀 이렇게 힘을 주고 최선을 한번 다해봐서 그다음에 이제 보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임시보호의 책임을 끝까지 다 하고 싶은 희애린의 가족은 집에서 미미를 간호하기로 결정. 동물병원의 퇴원 허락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미미의 상태는 더 많이 심각해졌습니다. 누워있는 것도 숨 쉬는 것마저도 힘겨워 보이던 미미는 희예린의 가족과 만나기 하루 전날 그만 고통 없는 세상으로 떠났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미미 같은 경우는 항체 검사했을 때 호흡기 관련 항체가 거의 없다시피 나왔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미미의 자체 방어막이 없었다고 봐야죠.
임시 보호를 시작하면서 미미의 건강을 위해 예방접종도 새롭게 시작했었는데 그땐 너무 늦었던 거죠. 조금만 더 빨리 시작했더라면. 미미는 혼자 사시는 할머니와 함께 살던 작은 강아지입니다. 할머니가 편찮아지시면서 돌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유기견 보호소로 보내졌죠. 유기견 보호소에는 사람과 함께 살기 위해 태어난 강아지들이 애타는 마음으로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의 사랑과 손길이 있어야 이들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영원한 가족이 되고 싶다면 지금 움직여야 합니다. 미미처럼 너무 늦지 않도록 말이죠.
미미야 사랑해.
귀여운 동물과 가족이 되고 싶나요? 지금 동물일기에 신청하세요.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분께는 내추럴 밸런스 코리아에서 애완동물 사료 및 용품을, 도서출판 책빛에서 어린이용 도서를, 알콤에서 부화기를 드립니다.
소중한 내 친구 동물일기 다음 주에는 손바닥만큼 작은 동물 저빌이 소개됩니다. 도대체 저빌이 뭐냐고요? 아, 그러니까 아유 아유 짧게는 설명이 안 돼요. 다음 주 일요일 아침 열 시 십 분 동물일기에서 저빌을 만나보세요.